제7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2부 첫 시상을 열어줄 가수 김현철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김현철입니다. 제가 오늘 최고의 샛별들을 수상하게 됐네요. 이미 그 스타의 반열에 오른 후배들한테 상을 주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샛별들한테 상을 주는 게 더 아름다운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가수로서 새내기, 그 처음 느끼는 그 감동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음악을 하다 보면 뭐 때로는 안 되고 때론 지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오늘 여러분이 말한 수상 소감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힘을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제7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 신인상 앨범 부문 워너원.
워너원 축하드립니다. 단연 가요계 화제의 중심이자 대세인 워너원은 데뷔와 동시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데뷔 앨범은 발매 첫 달 약 70만 장을 기록하며 가온 앨범 차트 8월 1위에 올랐습니다. 또 데뷔곡 에너제틱은 무려 음악방송 15관왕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2017년 모든 시상식의 신인상을 휩쓸며 일명 신인상 컬렉터로 등극을 했습니다. 트로피와 꽃다발을 함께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수상 소감도 그리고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설 전에 가온 차트에서 신인상을 또 받게 되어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2018년에도 저희가 이렇게 또 신인처럼 패기 있게 에너제틱하게 네, 우리 워너블에게 부족하지 않은 그런 워너원이 되겠습니다. 워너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일단 저희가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분한 상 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희 워너블에게 이 행복 그대로 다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在全球所有各国各地支持我们的 워너블，然后我们2018年会展现更好的 Wanna One 给你们看，然后也会尽量去各地见你们，谢谢。
저 지훈 씨 가시기 전에 여기 많은 우리 워너원을 응원하는 팬 여러분들 계시니까 그 사랑을 마음에 담아서 저장하고 가겠다고 그 지훈 씨만의 그 귀여운 매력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이 멋진 상 제 마음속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워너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워너원의 명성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 이렇게 인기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다시 한번 워너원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 자, 신인상 수상팀이 한 분 더 계십니다. 자, 이번에 제7회 가온차트 뮤직어워즈 올해 신인상 음원 부분 우원재.
우원재 씨 축하합니다. 우원재 씨는 현재 힙합 씬에서 가장 핫한 신예로 시차는 자신의 이야기를 특유의 담백한 화법으로 풀어내 많은 팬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았습니다. 자, 아쉽게도 오늘 일정상 참석하지 못해 AOMG 김수혁 부사장님께서 대리 수상을 하시겠습니다. 수상소감 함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AOMG 김수혁입니다. 우원재 군의 스케줄 관계로 인해 대신하여 인사드립니다. 일단 너무 좋은 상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원재와 AOMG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